시작!
누구한테 외치는 거야?
어?
누구한테 외치는 거야, 지금?
엄마 시작했다고 외치는 거지.
음악을 끄라니까 왜 자꾸 음악을 틀어놔.
왜 음악은 이거 틀어놓는 게 아닌데?
끄면 되잖아.
어떻게 꺼? 이거 게임 자체에서 나오는 건데.
그 온오프 있잖아. 그 봤잖아, 음악.
여기 있잖아.
없어, 여긴.
어? 없네?
어, 없어. 못 끄는 게.
왜 없냐?
여기에.
응.
투! 한발, 아팔트먼트 타워 투.
저번 떨어졌던 거 다시 도전?
저 맨 끝에서 저기에서 떨어졌잖아. 저기. 마지막 여기에서.
너 마지막에서 떨어졌잖아.
마지막에
다
응, 저기.
떨어졌.
가고, 다 가고 나서.
어, 맞아. 이제 다시 가요.
자기 여기 있어.
옆으로 가는 것도 있어.
잠깐만, 코 한 번만 풀고 하자.
옆으로 가는?
알았어, 코 한 번만 풀고.
알아서, 아니, 코는 왜 푸는데.
흥해.
<laughs> 됐어, 저. 가져오고 여기서 옆으로 가는 건 못하겠어.
저녁 뭐 먹을까?
저녁 안 먹을 건데.
왜 안 먹어?
잠깐만, 이거. 아팔트먼트 타워 이 민트색 간다. 초록색, 초록색, 노란색 도착, 노란색, 주황색 도착, 주황색 도착했어.
뭐 알았어.
빨간색 도착. 너무 소리 질렸나?
응.
여기 도착. 여기 은색, 은색 도착.
인생아.
위에 검은색이 보여.
벌써? 엄청 빨리 갔네.
아! 여기에선 이렇게 잘 가야 돼. 여기서 피 좀 채우고. 다 찾았다.
집에 집에 인식해. 집에 인식해.
그래서 가고 여기.
아니, 집에
봐도 오른쪽. 너!
이게 복사했다.
없어.
체력 차. 체력 차게 기다려. 근데 체력 찰 게 다 됐어.
검정색 하고 있어?
빠! 어, 검정색이.
한 개를 줘.
치고 공 하나 더 있고.
이거.
아니, 뭐야. 거의 다 됐어. 거의 다 왔어!
진짜?
공하는 공부?
응.
체력이 없나 봐.
아직 너무 많이 있어. 가도 돼.
여기 없어.
어, 하나 더 올라가면 기다려. 하나 더.
저기 못 올라가겠어.
아, 여긴 안 되겠다. 위엔 기다려야 되겠다.
어, 못 올라가.
어, 할 수 있을까, 이번에?
조금만 남았어, 조금만 남았어. 깼어, 깼어.
응, 가보자.
그 체력이. 어떻게, 저건 또 위에가.
올라가.
못 올라가, 못 올라가. 못 올라가, 어차피.
어차피 오늘 나 체력 다 차고. 아니, 잠깐만, 그거 그냥 내리는데 가만히 있으면 체력이 안 닿는데 갑자기 체력이 그냥 다
그니까 갑자기 왜 쑥쑥 달아가지고.
옆으로 갔는데 그냥 죽어버렸어.
어.
나 빨리 가 이거 근데.
근데 엄청 빨리 가긴 했어.
어, 맞아. 아니, 오늘도 못하겠잖아 이거. 아니, 잠깐만, 저기에서 그냥 죽었어.
뭘 좀. 어떻게 다시 도전해?
나 무슨 다시 도전이야. 나 이제 다시는 도전 안 해.
그럼 오늘은 그만. 안녕해.
안녕 안 해도 되네. 그냥 끝이라고만.
응, 끝.
끝!